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제 또 어, 연휴 명절 설날 마지막 날, 아, 또 이제 남은 재료로 한번 이렇게 어, 비빔밥 한번 올려봤습니다. 요거는 자, 오색나물, 무나물, 어, 저거 시금치나물, 도라지나물, 고사리나물, 숙주나물, 그리고 고추장에 참기름, 네, 이렇게 넣은 상태고요. 요거는 버섯 된장찌개입니다. 네, 얼큰하게 청양고추 넣고 끓였고, 네, 요거는 계란 후라이, 네, 계란 후라이 세 개, 참기름은 뿌려뒀고요. 일단 한번 쓱쓱 비벼보겠습니다. 맛있겠죠? 아, 또 비빔밥도 양푼이 해야 맛있더라고. 아, 내일은 이제 대체 휴일이라 내일까지 쉰다 그러지, 그지? 고추장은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비빔밥 했을 때보다 좀 적게 넣었어요. 왜냐면 찌개랑도 같이 먹어야 되니까. 음, 맛있게 드세요. 네, 먼씨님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이게 비빌 때는 이게, 어, 이게 성심, 여기서, 여기서 잘 비벼줘야 돼. 처음에. 처음에 잘 비벼줘야 끝까지, 어, 처음과 끝이 같게 먹을 수가 있어요. 특히 나물들은 이게 한데 뭉치기 때문에 밥에다 먼저 막 급하게 비비지 말고 나물부터 양념에다 싹 비벼줍니다. 고추장에다가 참기름에다가. 예, 슬슬 비벼주시고 밥을 쓱 올려서. 버섯 뭐뭐 들어갔냐고요? 버섯 들어갔어요. 느타리 버섯만. 음, 느타리 버섯만 들어갔습니다. 네, 저도 계란 완숙 좋아합니다. 음. 빨리 비벼주는 스텝이요? 푸우님, 김치찌개에 만두 넣어도 되나요? 자기 마음이죠. 네, 그거를 뭐 안 된다, 된, 된다 안 된다가 어디 있습니까? 그건 본인, 네, 자유죠. 개, 개인 취향이죠. 자, 계란 세 개. 더 이상 우리 가라기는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계란을 푸우형 짜글이 어떻게 만드는 건가요? 짜글짜글하게 만드시면 됩니다. 아니요, 고추장 더 넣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된장찌개랑 먹어야 되기 때문에. 그 숟가락 오래 쓰시는 것 같아요. 이 숟가락 여섯 개 있어요. 하나 돌려 쓰는 줄 알았어요.
자, 스발러마님 어서오세요. 에헤헤님 어서오시고요. 막걸리나 소주 없나요? 있는데 안 먹을 겁니다. 오늘 먹방만 할 겁니다. 음. 숟가락 비싸요 이거? 일반 숟가락보단 비싸겠죠? 장미모. 머리가 초밥같이 생겼네. 감사합니다. 송모니님 어서오세요. 푸우형 비비큐 후라이드 치킨 먹방 또 해주세요. 유튜브에서 봤는데 대박이더라고요. 제가 아마 당분간은 비비큐를 끊을 것 같아요. 신메뉴 출시되지 않는 이상. 옆에 있는 갈색 물은 뭔가요? 매실 엑기스입니다. 자, 이제 중반 작업이 끝났어요. 이제 비비는 작업. 이제 거의 막바지로 치닫고 있습니다. 절대 급하면 안 돼. 음, 여유 있게. 언젠간 될 것이다 라는 마음으로 여유 있게 비벼줘야 맛있게 비벼집니다. 언젠간 섞이겠지 하면서 그냥 세월아 네월아 하면서. 아, 진짜 더럽게 맛있겠네. 그 가운데 더럽게는 꼭 들어가 주셔야 됩니까? 음, 나 비빔밥 비비는 거는 근데 어, 뭐 지루하지 않아요. 여유 있게 그냥 음, 느긋, 느긋하게. 저도 승질 급해요. 찐콩이님 스티커 하나 감사합니다. 비비는 비빔밥은 비비는 게 요리야. 여기서 어떻게 잘 비비냐에 따라서 어, 먹방을 잘하고 못하고 나오는 거야. 음. 아우, 여기 김가루를 왜 넣어? 이 산채 비빔밥에. 자, 들들 모양새가 나왔어요. 두리뭉술한 느낌. 찐득찐득한 이게 어, 하나 돼요. 이제 뭔가 나물과 고추장과 달걀과 쌀밥과 참기름이 이제 하나가 된 느낌. 좋습니다. 건더기 한 숟가락에 국물 딱 한 숟가락. 전 이게 철칙입니다. 쓱쓱. 맛있겠죠? 비제이님 조직 생활한 적 있나요? 저 새끼 담가불어.
밥 쌀밥입니다. 아, 네, 냄새. 아, 네, 지리고요. <clears throat> 빨리 먹었으면 좋겠죠. <laughs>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clears throat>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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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 번째 숟가락. 저는 입은 작은데 입속이 커요. 녹화하고 있어요. 두부는 일부러 안 넣었어요. 감자 들어가서. 아니야, 참자. 아, 유시로님 참으시게요? 유시로님이 참으신다? 알겠습니다. 참으신다고요? 음. 부디 꼭 참으시길. 감자 들어갔습니다. 아, 아유, 문 잠갔다고요? 계란 많은 부위로 그러면, 음, 계란, 계란 많은 부위로다가, 아, 이번에 좀 약간, 네, 화라산 느낌으로. 아.
음, 맛있게 잘 처먹네는 좀 그렇다. 그냥 맛있게 먹네라고 해주시면 되지. 형한테 임마 처먹네가 뭐냐, 처먹네가. 응? 아우, 잘 비볐네. 여러분 살았습니다. 방송 한 시간 만에 우리 별풍을 호로록님께서 드디어 저에게 천백 원을 벌 수 있는 잘 쓰겠습니다. 감동입니다. 자갈치 사 먹어야지. 유실, 유실호님, 화속성 팔 단계 그런 거 드립 좀 하지 마세요. 그냥 드세요. 소리 안 들린다더니. 스트레스 받고 집에 와갖고 직장 상사 마누라 남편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갖고 집에서 이렇게 칵 넣고 먹는 비빔밥. 음, 정말 꿀맛이야. 아이고, 배. 어, 체하겠네. 음. 아, 별풍은 호로록 호로록님께서 이십이 개 귀요미 토끼토끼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아, 지금 현재 우리 방 이건희, 예. 우리 방 이건희십니다. 저 숟가락 되게 큰 건데 진짜 아담해 보이네요. 이거 작아요. 일반 수저예요. 여러분도 손으로 쓰면. 부모님 독일제 엠티비 오만 원 미만 자리 없나요? 에? 어.
진짜 맛있다. 그래, 나 능욕하지 마라. 푸우님 눈 감으면 서장훈 닮았음. 능욕하지 말라니까. 어우, 이거 아니, 안 된다. 이건 아니다. 어. 어. 비빔밥 진짜 맛있다. 와, 최고다. 오늘 채팅창 재밌네.
음. 여러분 세뱃돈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기분 많이 좋구나 오늘. 채팅창 귀엽네. 어려도 수준은 높습니다. 아, 누가 뭐라 그랬어. 뭐야? 맛만 봤는데. 아... 어... 아. Beautiful! 아... 비빔밥 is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녹화는 여기까지. 뿅!